내가 뭐 좀 도와줘? 빨리 하고 가게.
어, 제발.
그럼 이제 레시피는 의미가 없겠네.
이제 다 오픈된 소스라서. 아, 진짜 방법이 없나?
너라면 어땠을 것 같은데?
아니, 나라면 진짜 열받지. 손님 다 뺏기고 매출도 반토막 난 건데.
아니, 네가 손님이라면. 너 맛집 좋아하잖아. 네 단골집이랑 똑같은 가게가 생기면 어떨 것 같아?
내가 손님이면 절대 안 가지. 의리가 있는데. 씨.
맛이 똑같다며.
야, 단골집이라는 거 맛으로만 가는 게 아니야. 그 사장님의 노하우, 익숙한 인테리어, 뭐 그 가게만의 분위기 그런 게 날 편안하게 해주는 거라고.
그게 다 똑같다며.
아,
어,
오!
그러니까.
야, 나 가야 될 것 같아.